네, 할렐루야. 여호수아서, 우리가 신명기 역사서 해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역사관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좀 드리는데, 이 김부식은 유교학자죠. 그러니까 김부식이 다 쓴 건 아니지만 고대 여러 사료들을 모아가지고 중국 사료라든지 이런 거를 근거로 해서 자기가 논찬을 좀 덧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사람들이, 사관들이 한 10명 이제 다 또 이제 이렇게 쓰고 뭐 이렇게 해서 만든 건데, 삼국사기가요. 그 사기, 삼국사기의 역사관은 뭐냐? 유교사관이라 이렇게 봅니다. 합리적이고 좀 불합리하고 비이성적이다 이렇게, 이거 기적이라 이런 거는 빼버리죠. 예, 아주 유교사관. 그리고 충효, 예, 효도하는 거, 충성하는 거, 이런 국가의 충성, 이런 것을 잘하는 사람 칭찬하고, 왕이라고 할지라도 자기 뭐 동생을 살해한다든지 뭐, 예? 이런 거는 아주 아주 그 유교적인 덕목을 배반하는 자라. 그래서 아주 나쁜 왕으로 이렇게 취급을 하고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기준이 유교 사상이라고요. 그에 반면에 일연이 쓴 삼국유사는 1280년 몽골 군과의 그런 항쟁 시대에 혹은 지배하에 있을 때에 기록된 책이기 때문에 이건 독립된 시대, 독립이라고 해도 중국 사대주의가 너무 이것도 이게 유교 사관인데, 유교라고 하는 거는요, 중국 천자가 하늘의 천명을 받아서 천하를 통치를 하는데, 일본, 조선, 이 고려도 마찬가지 전부 제후라는 거예요. 천자에게 제후가 다 연결이 되어야 제대로 하늘의 천명이 천자를 통해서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니까 합법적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 아주 유교라고 하는 거는 한마디로 중국 중심이에요. 사상이. 충효 그런 사상만 있는 게 아니라 정치 사상을 보면은 완전히 중국이 천자로서 유일한 하늘의 명을 받은 사람이다. 이게. 그에게 제후로서 연관이 되지 않으면 이거는 하늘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런 정치 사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유교 사상은 정치 사상에서는 완전히 이건 중국 중심입니다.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완전히 사대주의예요. 중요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에 대해서 예를 들면은 독자적인 연호를 쓴다든지 법홍왕 그럴 때는 이 김부식의 논찬을 통해서 이거는 삼국의 그런 이에 어긋난다. 왜 독자적인 연호를 쓰느냐. 뭐 이런 아주 사대주의 그런 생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김부식이는 약과라고 그래요. 이 한국사 연구한 분들의 글을 읽어보니까 김부식은 약하고 그 조선시대 때 그런 동국 무슨 해동 무슨 하여튼 그런 책을 쓴 사람들은 김부식이까지도 아이고 이 사람이 왜 역사를 이따위로 중국 삼국을 이렇게 허스름하게 대했는지 모르겠다고 아주 막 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김부식 이 사람도 아주 사대주의고, 아이고 너무 부끄러워요. 이거 뭐 역사가 이런 역사를 중국 사람들이 읽을 때, 이야 참 우리를 어떻게 보겠나 그래 막 얼굴이 화끈거리던데 이거는 약과라는 거예요. 그래 아주 사대주의적이고 역사를 판단하는 기준이 사대주의, 그 다음에 유교, 충효 사상, 이게 아마 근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일연은 그에 반해서 자주적이에요. 조금 자주죠. 그 다음에 이거 귀력 난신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공자 선생님이 귀하고 조금 그렇게 뭐랄까 사회에 혼란을 주는 그런 거는 신기하고 뭐 예? 이런 기이한 그런 거에 대해서는 난 말하지 않겠다 그랬다. 그런 말씀을 내가 읽은 적이 있어요. 그거 어디서 논어에서 그랬던가 어디서 이 귀력 난신을 배제하는 거거든요, 김부식은. 그러나 일연은 반대로 귀력 난신에 대해서 쓰는 거예요. 역사관의 불교, 그 기적, 아주 신비한 체험, 우리 식으로 하면 불교 간증이죠. 그런 그런 걸만 모아놨어요. 그런데 자주적인 그런 좀 역사 사대주의하고 달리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런 건 좋아요. 그리고 또 우리 기독교 볼 때는 이 기이하고 말이죠, 위대한 하나님이시니까 이런 건 얼마든지 하실 수 있으니까, 부처님이 우상이니까 이건 안 되겠지만은 막 좀 우리하고 좀 통하는 데가 있구나. 예? 유교보다는 이게, 근데 이 부처는 또 우상이니까 이게 또 그쪽으로 또 빠지니까 이게 또 안 되겠지만은, 이렇게 불교적인 입장에서 보는 거고 여기는 유교적인 입장이에요. 이 사관이 달라요. 근데 이 소위 말하는 신명기 역사서라고 하는 거는 일관되게 신명기의 사상을 근거로 해서 언약의 조항을 근거로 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 역사관이 신명기 역사관이기 때문에 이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 Joshua, 사사기, 사무엘상 이런 책들을 보면은 그 책 안에 그 시대에 아마 기록되어 있지 않을까 그런 암시를 주는 구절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한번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찾아보셔요. Joshua 5장 1절. 그게 보면은 자, 한번 제가 적어드릴게요. Joshua 5장 1절. 그 다음에 6절. 5장 1절에 요단 서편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땅 왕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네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의 연고로 정신을 잃었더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를 건네셨음을 듣고, 우리라는 건 뭐예요? 저자가 포함된 그 당대인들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서의 5장 1절에 6절에도 그랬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사사 그들을 열주에 맹사하여 우리에게 주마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로 보지 못하게 하시라 하리라 하심에. 그러니까 이 기록할 때 우리 할 때는 자기 저자가 포함된 거예요. 그 당대 기자가 썼다는 그 증거가 나오거든요. 목격자가 썼다는 거예요. 이 추방 후에 어떤 사람이 쓴 게 아니라. 그러면 이제 신명기 역사서 학설을 주장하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말할 거예요. 아니, 다 이거 추방 후에 그 기자가 썼다는 말이 아니라 옛날에 있던 그 자료를 이렇게 놓고 자료를 연결시키는 그런 문장들을 이 편집자가 집어넣고 그래서 하나의 일관된 이야기로 이렇게 연결이 되도록 만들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그 당시의 역사의 자료이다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 뭐 그것도 뭐 생각해 볼 만한 생각인데. 또 그 다음에 이제 라합이 아직도 여호수아 6장 25절에 보면 살아있는 듯이 기록을 하고 있어요.
Joshua가 기생 라합과 6장 5절 25절 그 아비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하였으니, 예? 이는 Joshua가 여리고를 탐지하려고 보낸 사자를 숨겼음이더라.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 6장 25절에 하면 자기가 글을 쓸 때 라합이 아직도 살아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서를 추방 후에 기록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거는 원래 자료인데 자료를 우리가 다 썼다는 게 아니라 연결을 시킬 때 좀 문장을 집어넣어서 연결시켰다. 예. 그러면 그 정도는 뭐 우리도 이해를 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또 봅시다. 세 번째로, 두 번째 라합이고, 이거는 이제 1번은 목격자, 목격자. 2번은 라합이 아직도 살아있는 듯이. 3번은 여기 보니까 여호수아 16장 10절하고 여호수아 16장 10절, 열왕기 상 9장 16절, 왕상 9장 16절 비교를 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오냐? 이 책이 솔로몬 왕 이전에 기록되었다 하는 것이 나온다는 거예요. 솔로몬 왕 이전에 기록되었다. 예, 여호수아 16장 10절이 솔로몬 왕 이전에 기록됐다. 16장 10절에 보면은 거기에 거술이 나올 거예요. 게셀. 그들이 게셀에 거하는 가나안 사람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사람이 오늘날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하며 사역하는 종이 되니라 그랬잖아요. 9장 16절에 보시면은 뭐가 나오느냐? 애굽 왕 바로가 올라와서 게셀을 탈취하여 불사르고 그 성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예물로 주었더니 그랬어요. 애굽 왕이 올라와서 게셀을 탈취해가지고 솔로몬에게 결혼한 자기 딸에게 줬다는 거예요. 선물로. 그러니까 지금 여호수아 여기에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탈취해가지고 거기 그 16장 10절에서는 이 게셀에 있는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지 아니했으므로 그 게셀에 있던 가나안 사람들이 오늘날까지 거기에 에브라임 가운데 거하여 사역하는 종이 되니라. 그러니까 지금 여호수아서를 기록할 때는 게셀의 그 정복을 못해가지고 그 가나안 주민이 아직도 살고 있었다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는 애굽 왕이 솔로몬 때 그 게셀을 정복해가지고 솔로몬하고 결혼한 그 딸에게 왕 공주에게 줬다 선물로.
그러니까 이거 솔로몬 왕 이전에 지금 이 여호수아서가 기록됐다는 증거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그 다음에 자, 네 번째로 Joshua 15장 63절, 15장 63절 과 사무엘하 5장 5절부터 9절, 이거를 비교를 하면은 이 책은 다윗 이전에, 여호수아서는 다윗 이전에 기록됐다는 것이 나타난다 이거예요. 그럼 Joshua 15장 63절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한번 봅시다. 예, 개가 불린 할 필요가 없이. 자, 15장 63절에 예루살렘 거민 여부스 사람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예? 여부스 사람이 오늘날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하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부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예루살렘인데, 여부스. 이건 게셀입니다. 게셀. 이 여부스는 예루살렘인데 예루살렘을 아직 여호수아 당대는 아직 함락을 못 시켜가지고 여부스 사람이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하니라 그랬어요. 근데 사무엘하 5장 5절 9절에 보면은 다윗이 요압 장군하고 같이 가서 요압 장군이 가장 먼저 여부스 성으로 들어가서 그걸 정복했어요. 그래서 요압을 군대장과 삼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거는 개가 불린 아니에요. 틀린 거 없어요. 맞을 거예요. 맞습니다. 맞을 거예요. 맞을 거예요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다윗 시대에 여부스 이게 성이 함락이 됐는데 이때는 아직 함락이 못 된 걸로 나와요. 여호수아서는 아직 여부스 성을 함락을 못했기 때문에 다윗 시대 이전에 기록이 끝난 것이란 말이에요. 예, 이렇게 역사적으로 보면은 추방 후의 기록이 아니라는 증거가 나온단 말이에요. 다섯 번째, 여기 보면은 Joshua 13장 4절 6절, 4절 6절에 보면은 페니시아 사람, 이게 베니게라고 하는 사람들이 시돈 사람으로 언급이 됩니다. 예, 시돈 사람으로. 시돈 사람. 이 말은 뭐냐? 두로가 아직 시돈을 정복하기 전, 그러니까 주전 12세기 전이다.
전에 이걸 기록된 것을 말씀한다 그 말이에요. 추방 후에 그 주전 6세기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는 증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시돈 사람이라고 이렇게 불리는데 나중에는요 주전 12세기 이후에는 두로 사람이라고 이렇게 나와요. 왜? 두로가 그 전 베니게를 통치를 했다 이거죠. 후대는 그랬는데 그 12세기 이전에는 시돈 사람이라고 불렸어요. 시돈이 가장 강력했으니까. 지금도 시돈이 있고 그 다음 밑에 두로가 있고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볼 때에 여호수아서는 11세기 이전의 기록이다. 이런 증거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건 그렇고 이제 소위 말하는 이 신명기 역사서에서는 이렇게 관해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여호수아서는요, 크게 나누면은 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정복을 하고, 그게 언제, 몇 장까지? 12장까지, 12장까지. 그 다음에 정복을 하면 12장까지 했어요. 1장에 이제 이렇게 그 모압 들판에서 나오죠. 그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준비를 해가지고 도하를 하고 요단강을 건너가는 장면이 나오죠. 그렇게 해서, 뭐 여리고 도성을 무너뜨리고 길갈에서 아이로 가서 또 정복하고 뭐 이런 것이 쭉 12장까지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9장 1절에서 10장은 전부 남부의 가나안 남부 지역의 열 왕들이 다 모여서 동맹을 맺어서 기브온을 치려고 할 때에 Joshua 급습을 해가지고 밤에 야밤중에 습격을 해가지고 그걸 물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런 사건이 10장에 나오죠. 10장에 그 유명한 사건이 뭡니까? 달아! 너 아얄론 골짜기. 해야, 태양아, 저 기브온 골짜기에 머물러라. 그게 그 10장에 나오는 그 정복 사건 때 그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12장까지 1차적으로 남쪽, 북쪽 다 이게 가나안 땅을 중요한 지역은 다 쳐서 정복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 정복했다는 건 아니에요. 중요한 지점은 다 격파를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13장부터 21장까지가 정복한 다음에는 뭘 해야 되겠어요? 가서 이제 땅을 나눠야죠. 지파별로 제비를 뽑아가지고 분배를 하고 그게 정착을 하는 겁니다. 13장부터 21장까지. 그러니까 12장까지는 가서 싸워서 그 원수들을, 가나안 족속을 진멸시키는 거예요. 근데 진멸을 못 시켰어요. 예. 그 중요한 지점만 다 정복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13장부터는 제비를 뽑는데 어디서 제비를 뽑을까요? 하나님 앞에서 뽑습니다. 하나님 앞이라는 거는 성소를 말하거든요. 성소에 모여가지고 거기서 제비를 뽑아요. 하나님 앞에서 뽑는다는 거는 하나님의 결정을 권위로 받아들이겠다는 거죠. 순종하겠다. 아, 왜 이렇게 척박한 땅을 우리에게, 아, 우리 이게 못 산다. 이게 항명하든지 이렇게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성소에서 뽑으니까. 제비 뽑으면. 그래, 시편 16편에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어요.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참 아름답도다. The boundary line has fallen into pleasant places. 내 제비를 뽑았는데 내 영지가 아주 비옥한 그 땅에 땅이 내 제비가 뽑혔다. 그런 찬송이 있어요. 시편이. 그래 일단 제비를 뽑고 지파별로 이제 영지를 분배를 해요. 그러면 그걸 지도를 통해서 어느 지파가 어디를 할당을 받았는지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자, 이걸 이제 지도를 그려보면은 여기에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여인에게 물으셨니? 자, 이렇게 나가죠. 그러면 자, 여기를 이제 예루살렘인데 이 예루살렘 이 지역, 자, 이제 지도를 제가 좀 보겠습니다. 예, 기준으로 해가지고 예루살렘 기준으로 해서 이제 요렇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베냐민, 여기는 단, 예, 여기 밑에는 유다, 그 다음에 여기는 루벤, 그거 별 볼 일 없어요. 여기 이쪽에, 동쪽에 이 변방이고, 여기는 또 원수들이 여기에 모압이 있고 에돔이 있고 해가지고 나중에는 이 동쪽에 있는 사람들이 다 전멸을 당합니다. 쫓겨나요. 예, 그래서 북쪽에서 내려오지, 여기 비옥한 땅이기는 한데 목축도 좋고 그렇긴 한데 원수들이 내려오고 올라오고 해가지고 다 결국은 전멸하고 쫓겨와요. 그래서 결국은 잘된 것이 없어요. 이렇게 이제 영지를 분배를 받은 것이 13장에서 21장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2장은 뭐냐? 22장부터 24장은 한번 찾아봅시다. 이제 그 내용이 뭔지. 거기는 이제 22장, 23장, 24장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거기 내용을 보면은 이쪽에 요단 동편에 정착한 그 지파들, 두 지파 반이죠. 루벤, 갓, 반 므낫세니까, 므낫세 반 지파니까, 이 두 지파 반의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잘 섬기라, 그렇게 Joshua 훈시를 했어요. 그게 다 돌아갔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여기 보면 이제 루벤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요단 어디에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큰 단을 하나 쌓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들은 이쪽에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야, 이 사람들 우리 하나님을 배반하고 또 다른 단을 쌓았다는 말이냐 해가지고는 오해를 하고는 싸우려고 전부 실로에 모였어요. 그러니까 싸우려고 갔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 요단 동편에 있는 지파 사람들이 그게 아니다, 오해다, 오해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이 증거로 이 단을 쌓은 것이지 다른 신을 섬기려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다 하면서 이제 비명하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게 22장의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23장에 여호수아가 이제 나이가 많아서 지금 이제 늙었어요. 그 지도자를 불러가지고 이제 1장 연설을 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다 약속하신 대로 이 땅을 정복하게 해 주셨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만을 잘 섬겨야 될 것이다. 응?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지 아니한 약속이 뭐가 있냐 이렇게 훈계를 하는 충성을 유도하는 그런 설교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4장에 들어가면 마지막 장이 아닙니까? 여기서 Joshua 세겜의 지도자들 다 모아가지고 그래서 세겜 언약을 맺습니다. 이거는 이제 갱신하는 거예요. 모압들에서 갱신했다 그랬죠? 근데 여기 세겜에 또 다시 모여가지고 지도자를 모아가지고 죽기 전에는 지도자가 죽을 때쯤 되면은 갱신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제 언약 그 조항을 바꾸는 것도 있지만은 바꾸지는 않고 여기서 보니까는 여기서는 주로 지도자가 이제 죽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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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로운 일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충성해야 된다. 예, 한눈 팔지 말아야 된다. 그렇게 고별 연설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세겜에서 언약을 갱신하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겠다 하고 도장 찍는 거죠. 그게 언약 갱신이 되는 거예요. 아까 모압들에서 모세가 죽을 때쯤에서 모압들에 모여서 언약을 갱신했잖아요. 이제 세겜에서 Joshua 죽을 때쯤에서 언약을 또 갱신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도자를 이제 인계를 하겠죠. 그게 24장에 나오는 세겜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말씀이 뭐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행하신 모든 은혜로운 처사들을 다 이제 역사적으로 회고한 다음에, 응? 그러므로 14절에 가면은 이런 은혜를 받았으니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성실과 진정으로 그를 섬길 것이라. 너희의 열조가 강 저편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예. 그리고 15절에 가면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열조가 강 저편에서 곧 유브라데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혹 너희 가나안 땅 아모리 사람의 신이든지, 아모린 그 사람들은 바알신 섬겼죠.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게 이제 유명한 말씀인데, 예, 죽기 전에 충성을 맹세하게 하고 언약을 갱신하면 하나님께 대한 충성을 이제 다짐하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